이제 새로운 방식으로 녹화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불교 정신치료 강의, 전현수 박사님의 불교 정신치료 강의 읽기를 같이 하면서 명상하겠습니다. 오늘은 마음의 속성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이제 마음에 어떤 속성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마음 역시 몸처럼 두 가지 속성을 갖고 있습니다. 첫째 속성은 마음이 언제나 대상에 가 있다는 것입니다. 대상에 가 있지 않은 마음은 없습니다. 마음은 언제나 대상에 가서 그 영향을 받습니다. 따라서 정신이 건강하려면 자기 마음이 어느 대상에 가서 어떤 영향을 받는지를 하루 종일 봐야 합니다. 그런데 사실 대상 자체는 건전하고 불건전하거나 좋고 나쁘고가 없습니다. 건전, 불건전, 좋고 나쁨은 마음이 대상을 향할 때 어떤 주의를 기울이냐에 따라 결정됩니다. 지혜로운 주의를 기울이면 그 대상이 건전하고 좋은 것이 되고, 어리석은 주의를 기울이면 불건전하고 나쁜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수행할 때 대개 호흡에 집중하게 되는데요. 호흡 그 자체가 건전한 대상인 건 아닙니다. 우리가 호흡에 지혜로운 주의를 기울이고 마음 챙김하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오는 것입니다. 편의상 간략하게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마음이 좋은 대상에 가 있으면 좋은 결과가 옵니다. 편안하고 행복하고 정신이 건강해집니다. 반대로 마음이 나쁜 대상에 가 있으면 나쁜 결과가 옵니다. 괴롭고 불행하고 정신이 불건강해집니다. 마음의 첫째 원리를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명심해야 할 것은 마음이 한 번에 한 대상에만 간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굉장한 치료적인 함의를 지니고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 하면 불건전한 대상으로 향해 있는 마음을 좋은 대상으로 향하게 하면 불건전한 대상의 영향이 그 순간 딱 끊어지고 좋은 대상의 영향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네, 아주 흥미로운 부분이죠. 어제 읽어드린 대로 우리에게 아픈 것은 나쁜 영향을 계속 지속해왔기 때문이라고 했는데 그 나쁜 것을, 즉 불건전한 대상으로 향해 있는 마음을 좋은 대상으로 향하는 순간 불건전한 대상의 영향이 그 순간 딱 끊어지고 좋은 대상의 영향이 시작된다라는 것에서 우리가 진정으로 치료를 해야 할 필요가 있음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치료 과정에서 마음이 좋은 대상에 계속 향해 있도록 하는 것, 정확히 말하면 건전하고 좋은 주의를 대상에 계속 기울이도록 하는 것이 무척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괴롭고 불행하고 정신이 불건강한 걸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잘 살아보려고 하는데 어리석고 무지해서 마음이 불건전한 대상으로 가는 거지요. 경복궁에 간다고 하면 경복궁 반대편으로 가면 결코 경복궁이 나오지 않습니다. 따라서 어떤 것이 건전한 대상이고 어떤 것이 불건전한 대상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마음은 동시에 두 군데를 결코 가지 못합니다. 잠시 다른 이야기를 하자면 요즘 멀티태스킹을 한다면서 음악을 들으며 공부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건 착각입니다. 귀는 소리가 들리면 무조건 그리로 갑니다. 눈 역시 뭐가 보이면 무조건 그리로 향합니다. 주의가 눈으로 갔다 귀로 갔다 하는데 집중이 잘 될 리 없습니다. 그러니 정말로 집중해서 무언가를 하려면 오직 그거 하나만 해야 합니다. 둘째 속성은 마음이 어느 한쪽으로 자꾸 가면 그쪽으로 길이 난다는 사실입니다. 마음은 그렇게 구조화되어 있습니다. 마찌마 니까야의 두 가지 사유의 경에서 부처님은 당신이 아직 깨닫지 못한 보살이었을 때 사유를 두 가지로 정해서 해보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가지는 건전한 사유와 불건전한 사유입니다. 건전한 사유는 출리, 즉 세속적인 것에서 벗어나는 것인데 그 출리에 대한 사유, 악의가 없는 사유, 남을 해코지하지 않으려는 사유입니다. 불건전한 사유는 감각적 욕망의 사유, 악의가 있는 사유, 남을 해코지하려는 사유입니다. 그렇게 사유를 두 가지로 정한 후 감각적 욕망의 사유, 악의가 있는 사유, 남을 해코지하려는 사유를 일으켰을 때 자신에게 도움이 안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열반에도 도움이 안 되고 지혜가 없어지고 남과 자신을 괴롭히고 곤혹스럽게 해서 멈췄다고 말씀합니다. 그 말씀 끝에 이렇게 덧붙이셨습니다. 비구들이여, 비구가 어떤 것에 대해 사유를 거듭해서 일으키고 고찰을 거듭하다 보면 그대로 마음의 성향이 된다 라고 하신 것입니다. 불건전한 사유를 몇 번 하자 또 하려 한 것을 부처님이 느끼지 않았나 싶습니다.
뒤이어 부처님은 불건전한 사유를 멈추고 나서 출리의 사유, 악의가 없는 사유, 남을 해코지하지 않으려는 사유를 하니까 열반에 도움이 되고 지혜가 생기고 남과 자신을 괴롭히지 않고 곤혹스럽게 하지 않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는 다시 반복하는 것은 마음이, 마음의 성향이 된다고 덧붙이십니다. 저를 찾아온 어느 환자는 생각을 엄청 했더니만 머리가 생각, 머리에 생각이 꽉 차서 자기를 엄청 압박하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생각을 많이 하면 생각의 방이 커지고 꽉 차서 그것들이 막 작용하는 것이지요. 마음의 길이 나는 원리는 뒤에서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은 지혜로운 주의와 어리석은 주의에 대한 것이, 관한 것입니다. 페이지 구십 페이지입니다. 이제 무엇이 지혜로운 주의이고 무엇이 어리석은 주의인지, 무엇이 건전한 대상이고 무엇이 불건전한 대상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그걸 알아야 지혜로운 주의를 기울여 건전한 대상으로 가고 어리석은 주의를 거둬들여 불건전한 대상으로 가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 간단히 말하면 지혜로운 주의란 탐욕, 성냄, 어리석음이 없는 주의이고 어리석은 주의란 탐욕, 성냄, 어리석음이 있는 주의입니다. 우리는 눈, 귀, 코, 혀, 몸, 정신이라는 여섯 가지 감각기관으로 대상을 만납니다. 대상을 만날 때 그 대상을 궁극적 실제인 정신과 물질로 보면 지혜로운 주의이고 덩어리로 보면 어리석은 주의입니다. 예를 들어 음식을 보고서 영양소로구나 하고 알면 지혜로운 주의이고 소고기로구나 하고 알면 어리석은 주의입니다. 영양소로구나 하는 것은 지혜로운 주의이고 소고기로구나 하면 엄밀한 의미에서 어리석은 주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생각해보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영양소로구나 하는 생각을 하는 순간 그것이 건전한 육체를 이루는 바탕이 되고 소고기로구나 하는 것에는 탐욕이 들어가 있음을 짐작할 수 있겠죠. 이렇게 대상을 궁극적 실제인 정신과 물질로 보든지 그 대상의 네 가지 속성인 변한다, 괴로움이다, 고정된 실체가 아니다, 깨끗하지 못하다로 보면 지혜로운 주의입니다. 반대로 대상을 영원하다, 즐겁다, 고정된 실체다, 깨끗하다 이렇게 보면 어리석은 주의입니다. 사실 지혜로운 주의로 대상과 접하기 위해서는 불교 수행을 하든지 불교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기는 지혜로운 주의를 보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아닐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